오늘의 첫 번째 초대 가수 김재롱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방금 소개를 받은 연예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제천국제한방천연물산업엑스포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개가수입니다. 김재롱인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사랑빈! 고맙습니다. 누구를 팬으로 왔던 어쨌든 어, 무대에서는 다 같이 박수 함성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 여포입니다. 저희 재롱헌터스 팬클럽은 여포예요. 일당 한 천 명씩 상대해야 되니까 재롱헌터스! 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첫 곡부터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실 만한 노래로 준비했어요. 보릿고개부터 한 곡 청해드릴 테니까 한 곡 들으시고 기분 좋으면 박수, 어깨춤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소리가 너무 작아요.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보릿고개 띄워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비 오는데 우산 쓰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 신나게 박수 치면서. 아야 뛰지 마라 애꾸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린 외적도 물 한 바가지 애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저 길목귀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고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좋다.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야 우지 마라 애꾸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개길 주린내 잡고 물 한 바가지 배채우시던 아이고 어머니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저 길목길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엄마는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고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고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제천까지 놀러 오셨는데 이렇게 소리 지르고 노르면 참 좋습니다. 즐겁죠? 첫 번째 가수 역할은 여러분들 흥을 돋구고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차근차근 다현이와 용빈이 매력에 빠지면 됩니다. 아, 지금은 마음껏 아무 생각 없이 또 명절이고 하니까 즐기시고 또 우리 천연물 산업 엑스포잖아요. 그래서 맞춰 입은 거예요. 천연물의 천이 요 색깔, 그 보라색 뭐예요? 연희. 그 만약에 뿌리는 뭐예요? 녹색이에요? 어디 있어요? 속옷에 있어요. 이거는 이천이십육 년 우리 또 제천국제한방 천연물 산업 엑스포에 불러주시면 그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개그맨 가수입니다. 그냥 가수가 아니라 앞에 개그맨이 붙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 반응이 좋으면 즐거운 모습도 개그도 한 자락씩 또 띄워드리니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즐겨주시고 다음 노래는 제가 직접 작사한 노래입니다. 사랑의 거짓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거짓말을 해라. 나쁜 거 말고 사랑의 거짓말. 특히 우리 형님들, 남편분들 손 들어봐요. 손 드는 것도 창피해요? 어? 옆에 있으니까 그래요? 지금 손잡고 있는 사람 있어요? 부부끼리 손잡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잡고 있으면 불륜일 수 있어요. 그 뭐냐면 사랑의 거짓말 하라는 소리예요, 형님들. 우리 아내가 밥을 못해도 아이고 맛있어, 내가 너 때문에 먹고 살아, 너 때문에 내가 나가서 힘쓰는 거야. 집에 왔는데 마누라가 뒤죽뒤죽 살이 쪄 있어도 아이고 뼈밖에 없네 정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코를 골아도 멜로디 같다. 요걸 제가 직접 가사로 적어서 들려드릴 거니까 사랑의 거짓말 김재롱입니다. 재롱잔치 할 때 김재롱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달려볼게요. 사랑의 거짓말 띄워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신난 노래니까 머리로 박수. 사랑하니까 나는 거짓말쟁이. 사랑하니까 나는 거짓말쟁이. 난 정말 괜찮은 놈이거든요. 난 진짜 진실한 놈이거든요. 하지만 내 여자를 위해선 사랑의 거짓말을 한답니다. 탄밥을 해주어도 맛있다고 말해요. 살이 좀 쪘더라도 뼈만 있단 말해요. 코를 좀 골더라도 멜로디라 말해요. 그녀를 웃게 하는 거짓말, 내가 사랑받는 거짓말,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사랑의 거짓말. 신난다. 난 정말 괜찮은 놈이거든요. 난 진짜 진실한 놈이거든요. 하지만 내 여자를 위해서 사랑의 거짓말을 한답니다. 옷 산 거 같으면은 이쁘다고 말해요. 똥배가 나왔어도 매력 있단 말해요. 화장을 지우거든 당신 너무 청순해. 그녀를 웃게 한 거짓말, 그게 내가 사랑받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사랑의 거짓말. 그녀가 물어봐요, 다음 생에도 나냐고. 아, 그럴 땐 눈 한 번 딱 감고 다 다음 생에도 너야. 단밥을 해주어도 맛있다고 살이 좀 쪘더라도 가만히 있단 말이에요. 코를 좀 풀더라도 멜로디라 말해요. 다시 그녀를 웃게 한 내가 사랑받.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사랑의 거짓말, 사랑의 거짓말. 사랑하니까 나는 거짓말쟁이. 사랑하니까 나는 거짓말쟁이. 애교 쏴드릴게. 감사합니다. 애교 가운데만 받아서 좀 그런가? 이쪽도 한번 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노래 듣기 괜찮아요? 개그맨 가수라 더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노래할 때 좀 콧소리가 많이 들어갔어요. 좀 재밌게 노래방에서 하는 것처럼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이런 식으로 막 불렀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오디션 프로그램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디션 프로그램은 진정성 있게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을 잃은 사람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음 곡은 음, 여러분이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이 같이 해서 정말 분위기가 점점 더 뜨겁게 달궈지면 그때는 개그도 한 자락 보여드릴까 하는데 괜찮을까요? 지금 여기 나오신 분들 평균 나이가 한 스무 살 정도 되죠? <laughs> 오십, 육십 대 이상 손 들어봐요. 없잖아. 사십 대? 없지. 삼십 대? 몇 명 있네? 이십 대만 소리 질러! 그렇죠. 다 아이고 젊다. 그런데 더 깎아내릴 거예요. 십팔 세 순위를 불러드릴 건데 어, 중간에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이 부분 아시죠? 너무 유명한 노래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의 목소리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아이고 요거 물을 한 잔. 그리고 일부러 가수들이 보니까 감사합니다. 요거는 일부러 가수들이 물을 다 안 마셔요. 뭐 없어 보여서 다 안 마시는 게 아니라 이거 두고 갈 테니까 연예인이 마시던 물 갖고 싶은 사람 가져가세요. 그러면 얼마나 소중하겠어요. 집에다. 이거 문 앞에 갖다 놓으면 삼 년 동안 집안에 귀신이 안 들어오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자, 십팔 세 소리 같이 할 수 있죠? 소리가 큰 쪽으로 다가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출발! 박수를 크게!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면 내 사랑 순이는 떠나올 줄 모르고 용민아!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여러분, one, two, three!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더 크게 가능할까요? 더 큰 목소리로. 하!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다 앞으로 나란히, 앞으로 나란히 한 번도 빠짐없이 앞으로 나란히 돌릴까요? 가만히 있지 말고 해보세요. 잘한다. 돌려주시고. 춤이 어렵지 않죠? 자, 이제 이렇게 하시고 찔러 하늘을 더 찔러 세게. 잘한다. 하늘 돌려. 이쯤에서 소리 한번 질러주시고. 자, one, two, three, 하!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한 번. 나이는 십팔 세 이름은 순이.
와우, 감사합니다. 어메, 앵콜이 지금 나온 거예요? 앵콜이 나온 거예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은 뭐 마지막 곡이 아닌데 앵콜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이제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요때 이제 앵콜 해주셔야 되지, 지금 앵콜하는 거는 다음 곡하고 끝내라는 소리입니다. 그러지 말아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반겨주셔서 감사해요. 왜 제가 다가가는지 알아요? 왜냐면은 잘 안 내려가는데 가수들이 왜 내려가냐면 어르신들이 나중에 내가 나중에 들어서 알아요. 멀리 있으면 카메라로 보이고 보이긴 하는데 잘 모르겠대. 가까이 가면 그때 가니까 아이고 생각보다 괜찮게 생겼네 그런 말 많이 하더라고. 다가가서 얼굴 한 명씩 비춰보는 게 괜찮죠? 예, 손 잡으신 분들 만수무강하시고 무병장수 유병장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간단한 거라도 반응이 좋고 앵콜이 자동으로 나왔으니까 개그 하나 또 선보여 드릴게요. 혹시 바위섬 노래 아셔요? 이런 노래 있잖아요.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음, 이 노래 아시죠? 어, 교회 다니는 분 손 들어볼까요? 샬롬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가 만난 게 우리 제천 국제한방 천연물 산업 엑스포 때문이에요. 주님의 뜻이에요. <laughs> 주님의 뜻이에요. 할렐루야. 교회에서는 이렇게 파도가 이렇게 안 해요. 성령의 힘으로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아무 인적 없던 이곳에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 하나 둘 여기저기서 모여들더니 이 앞줄부터 헌금 걷어 건축 헌금 십일조 걷어. 할렐루야 믿습니까? 믿는 사람이 아멘이 나오네. 여기는 왜 조용해요? 불교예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불교, 불교 손 들어봐요. 아, 불교가 더 많았구나. 아유, 죄송해요. 성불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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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교는 파도가 이렇게 안 하죠. 불교는 정한수에 물 하나 탁 떠놓고 대웅전에 부처님상 앞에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으로 열과 성의를 다해서 기도하는 게 불교입니다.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한 적 없는 이곳에서 나를 다가가는 사람들, 박수 치는 사람은 올해 추석 모두 건강하고 잘 안 치면 그냥 그 꼴로 살든가 말든가 모아비 가모 만세무상. 성불하세요. 성불하세요. 좀 이상한 짓거리 많이 하죠. 이게 개그맨 <laughs> 가수입니다. 앞에 개그맨이 붙어서 그래요. 노래만 하고 내려가면 너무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괜찮아요? 다음 곡에 혹시나 자기는 지금 여기 공간 이렇게 넓은데 춤추고 싶은데 참고 있는 분 계셔요? 어? 잠깐 한 선착순 한 네 명 정도 있을까 여기 여기에? 네 명 정도? 잠깐 나오셔. 춤 이제 노래 시작한 신나는 마지, 마지막 곡 신나는 노래예요. 없어? 부끄러워? 형님 형님? 어 잠깐 일로 오시오 오시오. 그렇지. 응. 여기서 잠깐 몸을 풀고 있다가 제가 올라오라 그러면 얼른 무대로 올라오면 돼요. 한 분밖에 없어요? 혹시 한두 분 더 없어? 응? 없어? 어, 그렇지 언니. 그렇지 언니. 그렇지 언니도 나오고. 좋다. 아따 무슨 우리 또 사랑빈 대표로 나오셨나 보네. 여기 여기 형님 나오시고. 아이고 형님은 멀리서 봐도 눈에 띄어요. 여기, 여기 오시오 여기 오시오. 이 앞에서 음악이 나오면 편하게 즐기시다가 제가 올라오세요 하면 바로 무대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제 백댄서 되는 거예요 거의. 알죠? 준비됐죠? 세 분, 한 분 더, 한두 분 더 없어요? 괜찮아요. 무대가 넓어요. 그렇지. 집에 가서 아이 한번 출걸 이 많은 사람 앞에서 이러지 말고 지금 없죠? 오케이, 세 분을 위해서 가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아 개그맨 가수라 또 트로트만 하면 좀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연예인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음악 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쇼헤 머리를 박사 헤이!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의 추세야. 남자다운 남자는 남자를 기쁘게 할 줄 알아야 해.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맘에 드는 걸 찍으시죠. 지금부터 슛 들어갑니다. 영화 한 편 찍으시죠. 다 같이 가만히 있지 말고 밖에 계신 분들 우산을 이렇게 흔들어 뛰어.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yeah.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 우는 모습도 예뻐 보여. 왜 우는데? 그러자 그녀가 웃는데 항상 제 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쇼 쇼 쇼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날엔 말씀하쇼 쇼 쇼. 분위기 띄울 땐 댄스 뮤직 한 곡 때리고 분위기 잡을 땐 발라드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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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리듬 타고 볼 땐 힙합 힙이 힙합 하늘을 높이 뛰고 볼 땐 락앤롤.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항상 즐겁게 해줄게요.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줄게. 그대의 연예인이 되어 평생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자, 우리 댄스 가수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 빨리 올라오세요, 형님. 올라오세요. 무대로 올라오세요. 자, 여러분을 위한 즉석에서 뽑은 우리 제천국제한방 천연물산업엑스포의 대표 댄스 가수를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오케이, 댄스 가수. 즐겨, 즐겨, 더 뛰어, 형님. 좋아, 즐겨, 해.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같아. 너의 힘에 자라나 나, 난 그대 연예인 평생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나 그대의 손잡아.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글로 내려가면은 넘어져. 조심, 어, 조심, 조심. 아, 지갑이랑 핸드폰 잘 놓고 춤췄네요. 감사합니다. 아, 형님은 옷이 노랗고 저분도 빨갛고, 아이고, 어디 뭐 내장산 이런 데 구경 안 가도 되겠어요. 네, 이쯤이 마지막 곡이었습니다. 김재롱 여기서 아쉽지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저만큼 갔다 오는 것도 귀찮아서 아예 가지도 않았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즐기고 계신 거죠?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참 자랑이에요. 천연물 산업이라는 거. 여기 또 제천에서 열리고 있고 국제 한방도 함께하면서 이 큰 엑스포를 함께 즐기러 와주셔서, 명절이 참 긴 만큼 집에만 있지 않고 이렇게 나와주셔서 관심과 사랑을 주셔서 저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를 제천 시장님이 듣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 건강하셔야 되고, 저희도 우리 가족이 아들 둘하고 다 이렇게 놀러 왔어요. 그래서 오늘 또 더욱더 기분이 좋은데, 마지막 곡은 트로트 띄워드렸고 가요, 우리 댄스 가요 띄워드렸고, 마지막으로 팝송 괜찮을까요?
중요한 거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야 되니까 팝송은 가사를 다 못 외웠어요. 그래도 열심히 해볼 거예요. 그걸 굳이 저거 틀렸네, 발음이 이상하네 이런 거 안 할 거죠? 중요한 건 여러분도 팝송 가사 잘 모르잖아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뭐라고 짓거리는지 판단하지 마시고 음악이 신나면 그냥 즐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될까요? 오케이, 그럼 마지막 곡을 팝송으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유명한 노래예요. 따라 불러도 괜찮습니다. 음악 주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재롱이었습니다. 머리로 박수! 더 세게 해! 좋다! 바라라라라 밤바 바라라라라 밤바 올레세티 온나 포카네 그라샤 헤이 온나 포카네 그라샤 올레케티 아야리바 야리바 헤이 아야리바 야리바 어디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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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연물 산업 엑스포 메로 즐기는 사람 소리 질러. 정감미에 정감미에 다 같이 반바 해볼까요? 반바 반바. 안 들려, 더 크게. 반바 라라라라라 밤바 헤이 라라라라라 밤바 올레케티 엄나 포카네 그라샤 헤이 라라라라 그라샤 올레케티 아야리바야 흔들 헤이 아야리 파야리바 아야리 파야리바 메세티 엄마 포카네 그라샤 헤이 엄마 포카네 그라샤 오에케티 아야리바 야리바 아야리 파야리바 어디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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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바 준비하시고 더 크게 높게 밤바 밤바 호! 마지막 한 번.
아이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개그맨 가수 김재롱이었습니다. 재롱헌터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즐기다 가세요.